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의 오일기 목사입니다. 네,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을 굽는 시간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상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벧엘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음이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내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그들이 상 앞에 앉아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 말씀 본문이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 본문을 보고서 참 어려워하는 말씀 본문이거든요. 어, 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굳이 여기서 죽이셔야만 했을까? 또 다른 어떤 기회를 줄 수 있지 않았을까? 죽이는 것까지는 좀 너무하지 않냐? 뭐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이죠. 근데 그 이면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어, 속마음이 있는데 하나님 이런 때는 잔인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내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쓰시다가 어느 순간 내가 뭔가 잘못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것 같은 어떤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그런 의문을 참 많이 가져요. 왜 이렇게 하셨을까? 근데 이렇게 보면은요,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사람이죠. 하나님의 사람. 아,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심지어 이 사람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전하는 사람이었죠. 그 음성에 오늘 이 그 사람에게 주어졌던 내용은 무엇이냐면 십육 절과 십칠 절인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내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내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실제로 가져야 되는 의문은 하나님 왜 이 사람 죽이셨을까가 아니에요. 정말 가져야 되는 큰 의문은 무엇이냐면 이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도대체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을까의 의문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왜냐? 왜냐? 이 사람이 지금 다른 어떤 늙은 선지자의 말을 혹해가지고 따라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사실은 하나님의 음성을 자기가 직접 들은 거예요. 직접 듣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왜, 왜 그 말이 현혹당해가지고 따라 들어갔냐는 거죠. 그게 사실 더 이상해야 돼요. 왜 그랬냐면, 왜 그랬냐면 지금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장 필요로 하는 것, 그리고 말씀 가운데 자신의 필요가 부딪히는 그 영역이 뭐였, 뭐였냐면은 떡과 물과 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금하셨죠. 근데 지금 이 하나님의 사람, 이 왕궁 가운데 들어가가지고 이 그 제사하는, 아, 왕궁이 아니고 그 제사하는 왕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이 사람이 얼마나 긴장됐겠어요. 그 가운데에. 그 상황들이나 그런 부분에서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지만 굉장히 많은 긴장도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피로도를 가지고 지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심지어 왕이 권하는 그 예물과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거절하고 지금 오늘 여기서 얘기한 그 말 똑같이 하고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 사람 제일 필요한 게 뭐냐면 떡과 물과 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딱 얘기했을 때 이, 이 사람이 딱 그 말씀과 부딪히는 그 부분에서 하나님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놓지 않고 있다가 늙은 선지자가 교활하게 얘기하는 그 말을 듣고 나서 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시사하는 바가 참 많이 있어요. 세상이 지금 딱 요 늙은 선지자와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교활합니다. 믿는 성도들을 실족하기 위한 아주 교묘한 거짓말들을 넣어가지고 우리를 속이는 것이죠. 심지어 때때로 그들이 우리를 향해서 오늘 늙은 선지자가 얘기한 것처럼 야, 나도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야. 이게 하나님 뜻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때가 있는 겁니다.
그것도 우리의 필요에 따른 딱 필요한 것들을 가운데 딱 미끼를 딱 던지는 것이죠. 어, 어, 생각해 볼까요? 때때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가족들이 있어요. 믿지 않는 가족들 중에 내가 주일을 성수해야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되니까 어, 막 이렇게 주일 성수 지켜야 된다고 딱 얘기했는데 휴가가 겹치는 거예요. 막 놀러 가는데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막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너 때문에 지금 몇 년 동안 어? 가족 전체가 놀러 가지 못하는 게 몇 년이냐고. 너 한 번을 져주질 않는다고. 너 그렇게 해가지고 어? 하나님 전할 수 있겠냐고. 우리 가정 가운데 너 그게 덕이 된다고 생각하냐고. 네가 한 번 가족들 따라가가지고 같이 놀아주는 그게 예배라고 막 이러면서, 야, 너 씨 그래야지 복음 전할 수 있지 않겠냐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좀 약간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laughs> 근데 뭐 또 때로는 요런 경우도 있어요. 어느 한 집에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시집을 갔는데 그 시집이 참 너무 젠틀하게 막 얘기하는 거예요. 너 교회 다니는 거 너무 좋다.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 너무 좋아한다. 너무 진짜 너무 좋다. 뭐 십일조고 뭐고 다 내고 다 하고 열심히 하나님 섬겨라. 어? 애기들도 거기 교회 같이 가라. 다 좋다. 그런데 딱 하나만 지켜라. 그러면은 우리가 아무것도 방해하지 않고 너 하라는 대로 다 하-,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줄 건데 딱 하나 뭐냐면 제사 때 와가지고 절하라고. <laughs> 그거 하나만 딱 지키라고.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려운 답이에요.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예수님 안 믿다가 가정 전체가 안 믿다가 딱 그게 걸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 얘기를 담대히 할 수 있는 건데, 여러분 그 가운데 때때로 우리에게 달콤한 유혹을 주는 거죠. 그때 여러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어, 뭐 이런 거죠. 이단 종파들이 우리 가운데에 늙은 선지처럼 다가오는 거예요. 요즘에 이단들이 다 얘기하는 게 기독교인 것 마냥 포장해서 들어가서 얘기하죠. 대표적으로 신천지가 딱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들은 심지어 선교사라고 속이고 성경 공부를 하자고 얘기한 다음에 보니까 아니었던 거예요. 처음부터 그들이 다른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다른 이상한 말을 하지 않아요. 기존에 있는 것처럼 얘기하다가 갑자기 확 빠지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교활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심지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전통들이 지금 굉장히 위협을 받고 굉장히 많은 부분 뭐랄까 시-, 어, 시험대 위에 올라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경 공부죠. 성경 공부를 못하게 됐어요. 신천지 때문에. 와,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아무튼 뭐 그래요. 그래서 이 이단 종파들이 우리 가운데 접근해 올 때 때때로 이 항상 늙은 선지자처럼 속이면서 들어올 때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참된 믿음과 말씀이 있는 것처럼 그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지만 그 이야기를 믿고 따라가면 멸망이 있는 것이죠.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얘기할 때 너무 새롭거나 너무 신선하거나 막 그런 느낌이 막 들어. 그러면은요, 있잖아요. 한번 의문을 가져봐야 돼요.
이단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꼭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을 담당하고 있는 담임 목사님과 여러분을 담당하고 있는 교육자분들에게 꼭 한번 물어보십시오. 이런 이렇게 얘기하면 좀 뭔가 이상하지 않냐. 어, 단체가 어디라고 하냐. 아, 이러이런 단체면 괜찮다. 이렇게 검증을 받은 다음에 그걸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어, 여러분 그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한 명 한 명, 여러분과 한 분 한 분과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직접 교제하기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가운데 듣게 해주길 원하세요. 그 일 대일의 관계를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착각을 하냐면 우리가 주일에 좋은 교회에 나가서 좋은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우리 신앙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목사님의 신앙이 나의 신앙이 되는 게 아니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의 무릎이 꿇려져야 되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죠. 아, 목사님, 그냥 말씀을 보는 게 필요하죠. 근데 누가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어렵잖아요. 그리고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목사님 이거 말씀 보다가 내 뜻대로 볼까 봐 걱정도 돼요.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근데 그 어려운 걸 해보셔야 됩니다. 그 어려운 걸 해보셔야 됩니다. 어, 그래야 여러분 세상을 이겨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분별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때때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 하나님 뜻을 내가 평소 때는 그냥 알 수 있죠. 근데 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내가 이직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 사람을 지금 만나야 되는데, 내가 결혼을 해야 되는지 막 이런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나오는 결정적인 어떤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 결정적 상황 가운데서는요, 여러분 하나님 뜻을 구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때때로 하나님 침묵하시고 내 뜻인지 하나님 뜻인지 알 수 없을 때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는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늘 얘기하는 거지만 누가 알곡이고 누가 쭉정이냐, 이거를 뭐 개인이나 교회나 누가 분별을 하겠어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사인인 거죠. 내가 지금 알곡인지 쭉정인지 내 스스로는 분별하면서 나가야 돼요. 아무도 이제 그 신앙에 대한 부분에 그걸 보호해주지 않는 시대가 되고 있거든요. 교회가 그걸 할 수 없는 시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만큼 위험한 이 시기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무엇밖에 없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붙드는가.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실력이라는 것은 결국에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어떻게든 그 말씀 가운데 내 삶의 해답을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 실력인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을 듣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말을 뭐 맨날 하죠. 그 말을 듣느냐 안 듣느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신앙의 건강함이라는 기준이 건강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또 내가 기도를 여섯 시간 하니까 성령의 음성을 듣는 거야 그러면서 꼭 자기 고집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여러분 그런 분들 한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신앙이 건강해야 됩니다. 일단 그거는 분명하지만 성도는 누구이냐? 말씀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가 성도입니다. 우리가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기준에 대해서 신약 성경이 얘기하는 바는 단호합니다. 명확하게 얘기해요. 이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우리가 가진 힘인 겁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들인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 하나님의 사람이 오늘 실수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실족합니다. 우리도 실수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어떻게든 그 음성이 들리게끔 기도해야 되는데, 싸워야 되는데, 그 너무 귀찮고 힘든 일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말들을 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의 사람이 오늘 했던 실수처럼 우리도 종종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곤 합니다. 듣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 사람들의 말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우리 안에 있는 믿음과 신앙이 죽어버리는 것이죠. 어, 어떤 사람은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람, 이 뒤에 보면 이 하나님의 사람이 사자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 것처럼 실족해서 사자에게 죽임을 당하는 경우를 맞이하게 됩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 믿음이 죽어버리는 것이죠. 언제 그렇게 되냐? 언제 그렇게 되냐? 세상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보시면 과거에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섬기다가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과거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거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을 어떤 마음으로 내가 바라보고 섬기느냐. 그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세상의 이야기를 들으면요, 여러분, 이제는 섬기고 헌신하는, 어, 이제까지 내게 이전에는 섬기고 헌신하는 것이 기쁨이었는데, 기쁨이고 즐거움이었는데, 이 세상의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는 섬기고 헌신하는 것이 아깝고 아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니까 그런 이야기가 없지만, 이전 때 우리 이 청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있는 이야기를 들으면 이런 얘기를 꼭 들은 거예요. 너 교회 가서 뭐 그렇게 일주일 내내 교회에 살아. 주일날만 가면 되지. 어? 그 교회 간다고 떡이 나와? 뭐가 나와? 어? 돈이 나오냐? 뭐 교회에서 돈 줘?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교회를 나가는 것은 하나님 때문이죠. 네. 그 사람들은 하나님 모르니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이 세상 가운데에 들어갈 때 그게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어, 믿는 성도들의 삶은 그 자체가 메시지이거든요. 교회를 나가는 그 삶 가운데에 우리가 더 하나님의 영광을 높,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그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 삶을 살아가는가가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믿는 그리스도인의 그 삶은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이 그 인도하심 가운데에 걸어나가는 삶이어야 하잖아요. 그 삶이, 여러분, 그렇게 걸어가기를 결정하는 그 삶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 삶을 신실하게 인도해 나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순종입니다. 순종. 말씀을 듣고 분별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결정적인 힘이 되는 것이죠. 어, 세상 가운데에 들리는 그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 우리가 바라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 혹시 십자가, 주님 가신 그 길 따라갈 때 내가 십자가 지고 가다가 그 십자가 너무 무거워서 혹시 던져버리고 그냥 살고 있진 않은지. 여러분, 이제 우리가 버렸던 그 십자가를 다시 지고 하나님의 그 영광, 나의 뜻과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세상이 이야기하는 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영광과 그 말씀 가운데에 다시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찬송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내가 버린 십자가. 네, 어노인팅에 있는 찬양이죠. <coughs> 이게 좀 죄송한 게 제가 마이크 다시 쓰고 나서 음향을 다시 잡고 있는데 이게 힘드네요. <laughs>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아, 이게 제가 찬양을, 지금 이 영상을 제가 두 시간 넘게 찍고 있어요. 사실은 막 체크하고 막 이렇게 막 기타 소리도 보고, 근데 잘 들리라고 이거를 하고 있는데 잘 안 들리고 막 그래가지고 오늘 말씀하면서도 실수도 엄청나게 하고 이게 어떻게 편집될지 모르겠는데, 어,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제게 주신 그 감동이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혹시 주의 십자가를 붙들기가 너무 힘들어서 놓고 있다면 하나님, 내가 버린 십자가 다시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이게 어떻게 찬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좀 걱정되는 게 기술로만 찬양할까 <laughs> 걱정되거든요. 이게 아, 자꾸 시선 처리나 이런 거 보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온 마음으로 주님 이 아침에 함께 찬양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거친 이 세상에서 뒤틀린 가치 속에 복음의 의미를 찾아간다. 허망한 세상에서 공허한 가치 속에 십자가 의미를 따라간다. 나의 유익과 만족을 버리는 주께 생명과 영혼을 드리는 그 길을 한 번 더 선택한다. 내가 버린 십자가 다시 지고 결코 시들지 않는 주의 영광 위해 내가 놓친 진리를 다시 잡고 절대 변하지 않는 주의 약속 믿어 예수 따라가리. 아멘. 음... 우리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거친 이 세상에서, 거친 이 세상에서 뒤틀린 가치 속에 복음의 의미를 찾아간다. 허망한 세상에서 공허한 가치 속에 십자가 의미를 따라간다. 나의 유익과 만족을 버리는 주께 생명과 영혼을 드리는 그 길을 한 번 더 선택한다. 내가 버린 십자가 다시 지고 결코 시들지 않는 주의 영광 위해 내가 놓친 진리를 다시 잡고 절대 변하지 않는 주의 약속 믿어. 내가 버린 십자가, 내가 버린 십자가 다시 지고 결코 시들지 않는 주의 영광 위해 내가 놓친 진리를 다시 잡고 절대 변하지 않는 주의 약속 믿어 예수 따라가리. 할렐루야. 예. 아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나아갈 때에 생명이신 주님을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따라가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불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이야기가 사방에서 들려올지라도 하나님이 그 말씀 듣기를 놓지 않는 믿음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에 주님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한날 말씀을 향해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그 인도하시는 그 은혜 안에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